네, 오늘 금요기도에 올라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교회의 보배입니다. 당신은 우리 교회의 보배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교회를 살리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우리 교회를 살리는 사람입니다. 아멘. 네, 많은 의미가 있는데 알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일본 도쿄에서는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상혁 선수가 높이뛰기 경기에서 나중에 봤더니 2등으로 은메달을 딴 것 같습니다. 종아리 부상으로 5주 동안 운동을 하지 못하다가 그래도 빨리 회복을 해서 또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2m 33가 이 정도 뛰었던 것 같아요. 올림픽이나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이러한 결승전을 마치면 마지막에 이렇게 시상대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금메달 딴 선수의 국가 연주가 울려 퍼지게 되죠. 참 감격스러운 순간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경기에 비교할 수 없는 승리를 거둔 다윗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목숨을 건 힘겨운 경기를 해왔고 결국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 다윗의 승전가가 바로 사무엘하 22장 한 장입니다. 이 승전가는요, 성경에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복사본처럼 기록되어 있는데 혹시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지 아시나요? 어디 뭐 유행가 가수가 가사 같은데 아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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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네, <laughs> 모르니까 제가 가르쳐 주려고. 여러분들이 들으면 아하, 시편 18편입니다. 그 유명한 시편 18편이 복사판입니다. 오늘 1절을 좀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아멘. 그렇다면 복사판인 시편 18편에서는 이 사무엘하 22장 1절이 몇 절에 나와 있는지 한번 오늘 본문을 접어놓고 시편 18편으로 가보겠습니다. 한 장 전체가 노래인데요. 시편 18편 813쪽입니다.
시편 18편을 보면 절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바로 표제에 이 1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8편의 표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아멘. 여러분, 시편에 나와 있는 이 표제는요, 그냥 우리 한 장의 어떤 타이틀처럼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 원문에 나와 있는 성경이에요. 표제는 우리가 갖다 붙인 게 아니라 시편의 표제는 성경 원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1절을 여기서는 표제로 사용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한 절씩 미뤄졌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다윗은 사울을 자신의 원수로 그 이름을 올리고 있지 않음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그 사울을 원수로 표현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를 보겠습니다. 다윗은 어린 10대의 나이에 그 블레셋의 장군인 누구를 죽였을까요? 골리앗. 이 정도는 우리 고등학생들 알 텐데 골리앗을 죽였죠. 그래서 일약 대스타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사울은 약조한 대로 그 다윗을 자기의 사위로 삼게 되지요. 하지만 사울의 명성보다 다윗의 명성이 더 커지니까 위기감을 느낀 이 사울은 다윗이 자기의 왕위를 빼앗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윗을 여러 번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부터 다윗은 사울을 피해 다녔고 결국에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서 유대 광야와 그리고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 나라까지 전전하며 10년 이상 살게 됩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기록된 책이 바로 사무엘상입니다. 이러한 사무엘상에 기록되었는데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두 번 이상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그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자신을 10년이나 쫓아다니고 여러 번 죽이려 했던 그 사울을 자신의 원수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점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죠. 한마디로 자신의 그 사울에게 자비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다윗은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고 난 후에 그 사울의 후손 가운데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에게 자비를 베풀어 자신의 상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사울의 모든 재산을 므비보셋에게 이렇게 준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자비를 베풀며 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은 삶을 살아가면서 자비를 실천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살아가면서 얼마나 자비를 베풀고 사십니까? 여러분들이 좀 힘 있는 자리에서 좀 더 여러분보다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이라도 여러분들보다 힘이 없다고 그 사람들에게 자비보다는 무자비한 폭력과 그러한 삶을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학교에서도 그렇죠. 왜 아이들을 괴롭히고 친구들을 괴롭히고 그러겠습니까? 자비를 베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자비는 어디서 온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온 거죠. 다윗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이 자비가 하나님께 온 거죠. 하나님께 온 거예요. 여러분, 자식은 부모를 닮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니까 아버지의 것을 닮아야 돼요. 할렐루야. 자식은 누군 닮아요? 부모를 닮는 거예요. 부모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누구를 닮아야 돼요? 아버지를 닮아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를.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얼굴과 우리의 몸과 같은 모습을 갖고 있지 않죠. 출애굽기 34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뿐만 아니라 특별히 뒤에 모세에게 자신을 좀 더 리얼하게 자세하게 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 앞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제가 10번 이상 설교했어요. 그렇죠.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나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10번 이상 했어요. 20번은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어떤 사람, 어떤 하나님이냐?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다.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노하기를 더디한다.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제가 요나서 강해를 할 때에 작년 이맘때였습니다. 부흥회 때 요나서를 설교했어요. 요나서 세 번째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부흥회에 참석하라고 권면하는 설교를 작년 딱 이맘때에 제가 주일날 했습니다. 부흥회 하는 날. 근데 제가 요나서를 강해하면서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인 요나에게 그 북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앗수르, 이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인 니느웨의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싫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그 반대인 다시스로 도망을 쳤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거기까지 쫓아오셔서 그를 돌이키시죠. 물고기 배 속에 넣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돌아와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매를 맞고 와서 복음이라는 것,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이 땅이 곧 멸망할 것이다 라고 전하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아수르라고 하는 민족이 어떻게 됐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요나는 기뻤어요? 안 기뻤어요? 안 기뻤죠. 그 4장 1절에 보니까 요나가 화를 내어 이르되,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요나서 4장 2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여기 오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내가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니 이 아수르를 용서해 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간 것은 니느웨가 미워서도 그렇지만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그 말씀을 작년 1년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나는 알았어요. 하나님이 자비로운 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글의 저자인 다윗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많이 맛보지 않았을까요? 그 후에 보면 그는 살인자요, 그리고 음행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다윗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많이 누구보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주위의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적과 원수로 여기지 않고 여러 번 자비를 베풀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자비를 베풀었다는 사실을 아세요? 그 10년 동안 자기를 쫓아다니는 다윗에게 다윗이 사울에게 자비를 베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자비를 베풀었다는 사실을 아세요? 다윗은 그 고백을 해요. 우리 성경 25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죄송합니다. 사무엘하 22장, 사무엘하 22장 25절, 오늘 본문 25절로 가겠습니다. 사무엘하 22장 25절.
25절부터 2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으신 분입니다. 25절. 그리고 자비를 베푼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신 분이십니다. 26절. 그리고 27절에 사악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거스리심을 보이십니다. 사울이라고 말하고 있진 않지만 그 원수들과 그 사울을 가리켜 사악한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에게 하나님은 자비를 보이셨다. 그의 노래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마태복음 12장 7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여러분, 이런 말씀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원치 않고 예배를 원치 않아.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진정한 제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진정한 제사는 삶을 살아가면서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는 삶을 살고 와서 드리는 제사란 뜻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오늘 멋지게 마음과 몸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귀한 거예요. 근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남들에게 자비를 안 베풀었어. 용서하지 못하고 자비를 베풀지 못했어. 그러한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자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6장 36절에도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성령의 열매 가운데 다섯 번째 열매도 무엇일까요? 제가 답을 미리 많이 가르쳐줬는데 자비. 네, 자비예요. 성령의 열매도 자비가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 가운데 내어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보혈로 그 십자가에 고통스럽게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사랑이요 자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힘써 자비를 베푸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비를 베푸는 자가 결국엔 승리자다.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자비를 베푼 자가 다윗과 같은 승리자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비를 본받아 자비를 베푼 자가 승리자다. 오늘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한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2장 다윗의 승전가 속에 드러나는 특징 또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그 승리를 자신의 공로로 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승전가 속에서 내가 승리했다, 내 능력으로 승리했다 라고 말하지 않고 그 승리의 공로를 하나님께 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내용이 바로 2절과 7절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그 시편에 있는 것과 내용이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글자는 좀 달라요. 글씨는. 2절 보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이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마지막 50절 보겠습니다. 결론이죠. 50절과 51절, 그 승리의 공을 누구에게 돌리고 있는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다윗은요, 자기의 그 승리를 하나님께 다 돌리고 있습니다. 10가지의 표현을 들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또한 자신을 원수들의 손에서 건지신 분이 여호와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라고 6절과 7절에 말씀하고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0절과 51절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보면 다윗은 자기에게 큰 구원을 주신 분이 여호와이시기에 그분에게 감사하고 그분에게 찬양함으로써 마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이 사무엘하 22장 다윗의 승전가와 똑같은 복사본, 거의 동일한 복사판이 어디에 있다고 그랬죠? 시편 18편입니다. 그런데 시편 18편과 이 본문 사무엘하 22장에 없는 한 절이 시편 18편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 들어있는 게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죠. 시편 18편 1절. 한번 찾아볼까요? 예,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 813쪽 시편 18편 1절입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그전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개역개정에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근데 이 본문이 오늘 사무엘하 22장 제가 읽은 본문 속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곳에 들어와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결국에 내 인생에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많은 고난과 환난을 내가 극복하고 많은 대적들과 싸워 이기고 역경을 극복하고 이처럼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다. 할렐루야. 결론을 그 맨 앞에 내놓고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인생의 수많은 아픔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분을 사랑한다고 고백함으로써 승리의 노래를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힘의 원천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원천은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적어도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사람들은 다른 것이 힘의 원천이고 인생의 어떻게 보면 동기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계속해서 해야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또한 지혜도 부족하고 그리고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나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의 앞에는 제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일과 그리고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려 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왔듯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그리고 내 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요, 이 많은 52절까지의 그 기도 가운데, 노래 가운데 아주 중요한 부분, 우리가 참 좋아할 만한 구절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있지요. 오늘 사무엘하 시편 18편이든 사무엘하 22장이든 상관없습니다. 예, 30절입니다. 30절. 시편 18편에서는 29절이죠. 예, 한 절 전이 되죠. 그래서 사무엘하 22장인 30절, 시편 18편에서는 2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멋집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적진을 향해 달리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결국에 그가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힘과 지혜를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에 광고한 대로 어제였네요. 어제 까치산교회에서 정기 시찰에, 노회를 앞두고 정기 시찰회가 있었는데 시간이 남아서 목사님들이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일이 있는지. 그때 한 목사님이 나오셔서 말씀한데 20년을 목회하고 조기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들에게 이런 고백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제가 은퇴를 하게 된 이유는 더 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은퇴를 하게 된 경위는 더 이상 내가 더 잘할 수 없다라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기 은퇴를, 그분은 오래전부터도 조기 은퇴를 얘기했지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목사님의 말 속에 얼마나 20년 동안 최선을 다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잘 되지 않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또한 다를 바 없는 연약하고 참참 부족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목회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저에게 새 힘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저에게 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적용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지금 20대 청년부터 우리 10대 학생들로부터 우리가 저보다 연세가 훨씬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서로 상황은 다르지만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지금까지 최선을 다하며 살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나이가 들어가고 또 전보다 체력이 따르지 않을지라도 또 전보다 기억력이 좋지 않고 지혜가 또 말이 더 탁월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러분에게 없는 힘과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아직도 열심히 더 달려가야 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러분들이 살아갈 힘을, 또 여러분들의 문제들을 해결할 힘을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걸어간 것처럼 여러분들도 승리의 걸음, 승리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